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주신 마지막 명령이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특정한 사람들, 여기 모여있던 그 제자들만, 또 오늘 이 시대에 보면은 뭐 선교사나 목사나 아니면 평신도 사역자들 중에서도 아주 전적으로 복음만 전하는 분들이 계시죠. 그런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주어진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구원받은 것, 여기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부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에게도 이 구원의 소식을 전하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 사랑을 경험하도록 돕는 바로 그 일이, 이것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고 이것이 우리의 주신 사명이라는 거예요. 웨슬리 목사님도 이웃에 대한 사랑이 단순히 그냥 동정심이라든지 물질을, 물질적인 도움을 주는 것에 그쳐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영적 상태를 살피고, 오늘 우리 이웃의 영적 상태를 살피고 필요할 때 잘못된 것을 바로 잡아주고 그 일까지 그 안에 담겨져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웃이 죄의 길을 걸을 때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에게 다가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돕는 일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웨슬리 목사님도 강조하고 가르치셨습니다. 여기에 책망의 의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비판이나 정죄는 어떻게 보면 구원을 핑계로 바리새인들이 했던 일이죠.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러니 구원을 받, 받, 그것이 구원을 받는 길이다. 그러면서 어떻게 한 거예요? 그들을 책망하고 정죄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들이 돌아오게 하고 그들을 바로 세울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책망하고 징계했던 이유는 뭐예요? 비판했던 이유가 뭐예요? 결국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일이 거기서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구원의 목적이 아니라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레위기 십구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내가 그에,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웨슬레 목사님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너희가 이웃을 사랑한다면 그 이웃이 죄에 빠져 멸망으로 달려가는 것을 결코 방관할 수 없을 것이다. 죄인 것을 뻔히 알면서도 침묵한다면 그것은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는 것과 같다라고 설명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전해야 될 복음은 죄에서의 자유입니다. 그리고 새 생명으로 인도하는 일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 말씀 속에, 메시지 속에 무엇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책망과 견책이 담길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그들의 죄인임을 깨닫게 해주고 그리고 그 죄에서 돌이키도록 돕는 일, 이것이 책망과 권면, 이것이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 가운데 담겨져 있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결코 이 정죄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 안에 우리의 이웃을 초청하는 그 사랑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사랑의 그 표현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는 무엇이 전제가 되어주고 근거가 되어야 됩니까? 오늘 우리 이웃에 대한 사랑과 연민이 전제가 되고 근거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상대방으로 인하여서 우리 이웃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들의 삶이 새로운 출발을 가질수록 돕는 것. 그러니 오늘 이것은 어떻게 보면 나 자신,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이 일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이렇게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것을 어떻게 감당해야 되는지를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그 중에 우리가 보아야 될 말씀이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세례를 주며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는 이 말씀에 주목해서 봐야 됩니다. 먼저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라는 이 말씀. 오늘 이 말씀은 단순히 그냥 교회 행사나 모임에 그들을 오게 하는 일에 그쳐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오늘 우리가 그동안 했던 많은 일들 가운데 보면 어떤 일이 있어요? 우리 교회 무슨 일을 하니까, 우리 교회 뭐를 하니까. 물론 그들이 그 일들을 통해서 교회의 발걸음을 디딜 수 있고 그 일을 통해서 어, 교제할 수 있는 일이 되어진다면 물론 복음을 전하는 첫 단추는 될 수 있지만 오늘 우리가 그동안 어디에 머물러 있다는 거, 거기에 그치고 말았더라는 거예요. 이 제자를 삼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시작으로 해서 복음을 듣게 하고 그 복음 가운데 그들이 죄를 깨닫게 만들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모든 과정들이 담겨져 있는 것이 바로 제자를 삼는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례를 주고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서는 어떤 것입니까? 세례는 결국 어떤 거예요?
그냥 오늘 군대에서 벌어지는 일처럼 물론 그 안에도 정말 믿음의 고백이 있어서 세례를 받는 이들도 있지만 또 많은 이들은 어떻습니까? 단지 그냥 종교 행사에 참석하면 뭔가 유익이 있고 또 쉴 수 있는 공간이 되어주고 젊은 아이들이 배가 고프니까 가가지고 간식이라도 얻어먹는 마음에 가가지고 머리를 디미는 그런 세례가 아니라는 거예요. 세례는 어떤 일입니까? 죄사함을 받고 이제는 내가 주님으로 살겠다라고 하는 거듭남을 모든 이들 앞에 공식적으로 드러나는 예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세례를 주기까지 어떤 일이 있어져야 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해서 그를 권면해주고 또 그의 죄를 깨닫게 하는 책망이 그 속에 담겨져 있고 그것을 통해서 어떻습니까? 물론 이런 과정들 가운데 그들이 거부하고 반발하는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왜? 사랑만 받으면 그렇지만 거기에 무엇이 그 죄를 깨닫고 권면하는 가운데 책망이 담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절이 거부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거기에는 무엇이 동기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사랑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동기가 되어졌을 때, 그리고 그것을 볼 수, 보게 되어질 때 비로소 그들이 세례의 자리까지 나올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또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는 이 말씀. 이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하는 이 말씀 가운데 오늘 우리는 어디에만 집중합니까? 가르치는 일에만 집중해요. 믿음은 결코 지식이 아니거든요. 새로운 것을 알았다고 해가지고 마치 뭐 이 승급하는 것처럼, 학년이 올라가는 것처럼, 무슨 자격을 얻는 것처럼 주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은 그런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가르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어떤 것입니까? 죄에서 그를 책망하고 회개로 인도해서 그의 삶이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전인적인 삶의 훈련이 그게 제자 훈련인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그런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죄인들, 세리들, 그들을 찾아서 그들을 환영하고 그들의 식탁에 함께 참여하고 그러면서 그들이 어떻습니까? 죄인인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러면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던. 그러니 그들의 삶이 어떻게 된 거예요? 말씀으로만이 아닌 그 말씀을 가지고 그들의 삶을 돌이키게 하고 그 삶에서 벗어나 이제 거듭난 새로운 삶을 살게 인도해주는 바로 그러한 가르침이 예수님께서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우리도 그러한 가르침을 오늘 우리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속에 감당해야 될 사명이 바로 그 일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 일을 감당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참 쉽지 않은 일이에요. 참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근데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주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 어려운 일을 그냥 내가 너한테 명령했으니까 너는 그 일을 하면 돼. 그것이 아니라 바로 그 명령 속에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어떤 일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터에 나가 그 군사들만 보내신 것이 아니라 그 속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그들과 함께 하셨어요. 그래서 대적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병사들의 칼에 죽은 자보다 하나님이 내리신 우박에 죽은 자들이 더 많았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을 남긴 이유가 어디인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하는 일도 어쩌면 그냥 예수 믿으세요, 우리 교회 한번 와보세요 이런 말하는 것은 쉽고 간단한 것처럼 보이겠지만, 그러나 그 영혼을 살피고 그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그의 죄를 깨닫게, 때로는 책망과 권면과 그러나 그 속에 사랑을 가지고 감당하는 그 일들이 쉽지 않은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거기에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을 의지하며 이 복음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요한웨슬리 목사님의 그 설교를 통해서 한번 좀 살펴보면 어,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십구 장 십칠 절 말씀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아라. 사랑의 동기를 가지고 그를 대하라는 거예요. 사랑의 동기를 가지고. 사랑하면 어떻게 합니까? 무조건 모든 것을 다 베풀어 줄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진짜 사랑은 어떤 것이에요? 때로는 그가 잘못된 길을 어떻게 해요? 책망하고 권면해가지고 그 길로 가지 않게 보호해 주는 것도 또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책망함에 있어서 무엇이 전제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사랑의 동기가 되지 않으면, 사랑의 동기가 되지 않으면 결국 그것은 관계를 깨트는 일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 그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는 어떠해야 됩니까? 야고보서 일 장 이십 절 말씀하시는 것처럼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는 그 속에 겸손과 온유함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겸손과 온유. 우리가 아이들을 훈육할 때도 보면 어때요? 아이들을 훈육할 때 보면 그것이 사랑의 동기가 되었는지 아니면 부모의 감정, 내 감정을 이기지 못해가지고 그 아이에게 똑같은 매를 들어도 하나는 뭐가 되죠? 폭력이 돼요. 그래서 하나는 뭐가 돼요? 사랑의 매가 되어서 그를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부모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해서 일어나는 그 매는 어떻습니까? 도리어 그 아이에 상처를 주고 그것에 반발심을 일으키게 되고 그것이 도리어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깨트려버리는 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우리가 늘 겸손함과 온유함으로 대해야 대하는 그 태도가 오늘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그들을 대하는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 일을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지혜로운 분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어떤 말씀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힘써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여기에 우리는 붙들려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러다 보니까 강압이 되는 거예요. 강제가 되는 거예요. 물론 강압과 강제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가장 절박할 때 어떻게 합니까? 그때는 어떻게 할 수밖에 없어요? 강압과 강제라도 붙들어낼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지만 모든 때가 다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해야 될 때도 있지만 그러나 어떻습니까? 상황과 상편을, 형편을 살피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가 복음으로 스스로 죄를 깨닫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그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자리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러니 그 시간이 어떤 거예요? 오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지혜롭게 잘 분별해야 됩니다. 지금이 아니면, 이 때를 놓치면 안 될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의 확신이 있다면 그때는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그것이 아니라면 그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때로는 책망하고, 때로는 권면하고, 때로는 사랑으로 인내해주고 그런 시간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것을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 거예요? 지혜로운 분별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 그와 같은 지혜를, 지혜를 분별할 수 있는 것은 결국 어떤 것입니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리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가 판단하는 것은 무엇을 가지고 판단합니까? 내 경험과 내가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판단합니다. 내가 들은 것을 가지고 판단해요. 근데 사람의 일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 들은 것 가지고 다 판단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람은 자기 마음을 얼마든지 감출 수 있잖아요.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보여줄 때가 얼마나 많아요. 오늘 우리는 그것만 보고 그를 판단해가지고 괜찮은 것처럼 여기지만 나중에 보면 그 속이 썩어 문드러져 가지고 더 이상 회복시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는 경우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니 그것은 우리 스스로가 분별할 수 없는 일이기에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의 자리에 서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 일은 인내해야 됩니다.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한 번, 두 번 거절되는 것이 결국 그를 포기해버리고 나중에는 방관해버리는 자리에 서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거기에는 부단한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한 가족을 위해서 평생을, 무디도 그랬죠. 많은 이들을 구원했지만 정말 사랑했던 그 한 친구가 어디에서 구원을 받았습니까? 무디의 영정 앞에서 구원을 받았어요. 그러나 오늘 우리는 우리의 시간을 내 시간 속에, 내 계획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 속에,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그러니 오늘 우리는 인내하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고 우리는 그와 같은 사랑과 권면으로 때로는 책망으로 그렇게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지내고 있는 이 사순절은 바로 이 구원의 사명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 이 복음의 빛이 필요한 사람이 누구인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인내하지 못하고 포기했던, 계속된 사랑의 권면을 통해서도 거부감만 느꼈던 그가 누구였는가를 한번 좀 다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래요. 오늘 우리는 이 사랑의 복음을, 주님의 그 은혜를 전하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제가 구원의 사명을 받은 자로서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을 돌보며 주님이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소서. 이것이